스크린과 브라운관을 오가며 많은 사랑을 받아온 배우 봉태규가 이번엔 뮤지컬 배우로 변신했습니다.
아, 돌아가시기 전에 어, 이탈리아어가 아닌 기껏해야 오 일에 걸쳐 제공하는 작은 선물을 또 사진 너라는 뜻인데요.
어제 오후 봉태규는 서울 청담동의 한 카페에서 열린 뮤지컬 Falling for Eve Showcase 현장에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Falling for Eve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아주 중요한 노래.
네, 안녕하세요. 아담 역할을 맡은 신인 배우 봉태규입니다. 예. 네.
뮤지컬 배우로서 신고식을 치르는 자리, 노래를 부르기 시작한 봉태규의 표정은 조금 긴장돼 보였는데요. 뮤지컬 데뷔전을 성공적으로 치르기 위해 요즘 봉태규는 연습 삼매경에 푹 빠졌다고 합니다.
제가 사실은 캐스팅이 조금 늦게 돼서 연습을 많이 못했습니다. 정말 잘한다는 얘기 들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 다음에 누구보다도 정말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좋은 기사 많이 써주시고.
근데 거짓말이 아니고요. 새벽 세 시까지 노래 연습을 매일 하신대요.
네.
정말요.
네.
저희 다 감동받고 있습니다. 모두.
네, 새벽 세 시까지.
네.
아.
그 이런 건 꼭 기사로 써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걸그룹 씨야 출신의 가수 이보람도 이번 작품으로 뮤지컬 배우로서 처음으로 무대에 서게 됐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폴링포 이브에서 이브 역할을 맡은 이보람입니다. 어, 뮤지컬에 처음 도전하는 건데요. 이렇게 너무 좋은 스태프분들과 배우분들을 만나서 너무 영광이고요. 어, 이 좋은 분들께 누가 되지 않도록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뮤지컬 배우로 변신한 봉태규와 이보람의 연기가 기대되는 로맨스 코미디 뮤지컬 Falling for Eve는 오는 칠월 이십삼일부터 공연될 예정입니다.